지금부터는 구약 성경을 좀 구약학적으로 본다면은 어떤 식으로 볼 수 있겠느냐 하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약 성경의 시간적 배경을 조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간적 특징을 좀 보겠고, 마지막으로 좀 인격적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가지를, 시간적 특징, 공간적 특징, 또 인격적 특징, 요 세 가지를 제가 합쳐서 구약 성경은 다양성이 크고 신약 성경은 동질성이 강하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시간적 특징만 보자면 신약 성경은 대체로 100년이나 크게 잡아도 한 150년 정도의 역사를 다루는 책입니다. 그 정도 시기에 걸쳐 있습니다. 예수님이 출생하시고 공생애를 겪으신 다음에 십자가 사건 겪으시고 그 이후에 사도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대체로 한 기원전 1세기 정도로 보고요. 신약 성경의 본문이 나온 역사 아주 넉넉히 잡으면 200년이고 이제 대체로 한 100년에서 150년 정도의 역사가 신약 성경의 역사입니다. 이 100년에서 한 150년, 100년 안팎의 역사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요 시기는 언어가 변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은 그리스어를 중심으로 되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의 세대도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은 그러니까 예수님 세대의 사람들이 주로 활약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어떤 초점, 포커스가 딱 맞춰져 있는 책이에요. 그 한 시대로. 근데 나중에 인물, 지금 예수님이라는 강력한 중심이라는 그런 인물이 중심을 잡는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은 이집트 탈출 시기를 우리가 기원전 13세기 정도로 잡는다고 하면은 적어도 탈출기, 그러니까 개신교 출애굽기 이후부터 잡아도 대략 1200년이 넘는 역사를 다룹니다. 신약 성경에 비해서 거의 10배가 넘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창세기까지 따진다면, 만약에 아브라함, 이삭 그 시대까지 따진다면 사실은 역사성을 얘기하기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우리가 엄밀하게 말해서 아브라함은 기원전 19세기에 갖다 놔도 어느 정도 말이 되고 15세기에 갖다 놔도 되고 16세기에 갖다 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학문적으로 조금 뉴트럴하게 얘기하면 기원전 2000년대라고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원전 3000년대로 올라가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기원전 2000년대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방에 있었던 선조들의 이야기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의 천지창조 이야기부터 하면 구약성경은 정말 우주 전체의 역사가 됩니다. 구약성경의 중요 사건인 이집트 탈출 사건만 따져도 1200년이 훨씬 넘는 역사라는 것이고요. 그 앞에까지 하면은 신약성경과는 비교가 될 수 없을 정도로 긴 시기를, 엄청난 장구한 시기를 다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이 신약성경이나 구약성경을 볼 때 우리가 좀 전제를 해둬야 됩니다. 출애굽기 이후는 기원전 1000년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0년, 예수님 탄생하신 그 0년을 따져서 1000년을 앞으로 거슬러 가면은 기원전 1000년대가 됩니다. 그 앞에 1000년을 얘기하면 기원 2000년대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앞에 또 1000년을 얘기하면 기원전 3000년대가 되겠죠. 인류가 언제 시작을 했냐 하면은 이제 수메르 문명을 우리가 이제 본다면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는 책을 썼는데, 제가 약간 제 자랑하자면 작년에 세종 교양도서 선정이 됐는데요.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고대근동 역사를 다룬 최초의 책입니다. 근데 그 책을 제가 어떻게 정리를 했냐면 기원전 4000년대, 3000년대, 2000년대, 1000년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이제 우리가 왜 수메르 문명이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사실은 그 이전에 튀르키예 쪽에서 괴베클리 테페 문명도 나오고 좀 이제 카라한 테페도 나와서 신석기 후기에도 도시를 만들었다라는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리아 식민지 시절 이전에도 하티인들이 만든 문명 같은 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데, 왜 수메르 문명이 그거보다 조금 뒤에 늦는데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고 하냐면 그 앞에 튀르키예에서 발견된 문명은 글자가 안 나왔습니다. 아직. 이게 문제입니다. 글자가 안 나왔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지금 거기에 어떤 사람들이 살았는지 모릅니다. 스스로를 어떻게 불렀는지도 모르고 주변 민족이 어떻게 불렀는지도 지금 정확히 모릅니다. 수메르 문명은 알 수가 있습니다. 수메르인들이 스스로를 어떻게 불렀는지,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어떻게 불렀는지 이런 것들이 다 알 수 있고 우리가 어느 정도는 대략적인 역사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기원전 4000년대, 3500년이나 3300년, 학자들마다 조금 잡는 건 다른데요. 그때의 우루크에서 도시가 시작되면서 문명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나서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는 역사는 기원전 2000년대 역사부터가 좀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기원전 1000년대가 되어야지 이스라엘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고대 근동 세계의 비교적 후발 문명입니다. 늦게 나왔어요. 그래서 많은 것들을 외부에서 받아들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쓰는 하느님이라는 말, 우리가 히브리 말을 엘이라고 하는데 이제 아카드어의 대응어는 일이죠. 발음도 비슷하고 뜻도 거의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을 얘기하는 그 단어는 사실은 히브리인들이 만든 건 아닙니다. 고대 근동 세계에서 쓰고 있던 말을 자신들의 고유한 야훼 신앙 안에서 쓴 것이죠. 근데 기원전 1000년대가 되면은 제국의 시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기원전 1000년대에 고대 근동 세계를 좀 장악했던 제국을 순서대로 나열하면은 신아시리아 제국, 신바빌로니아 제국, 그 다음에 페르시아 제국, 그 다음에 나중에 그리스, 그리고 이제 신약 시대로 넘어가면서 로마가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집트 탈출 사건부터 따지자면은 이집트는 좀 제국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제국들마다 성격이 조금 달라서 어쨌든 이스라엘은 이렇게 크게 고대 근동 세계를 주름 잡았던 거의 모든 제국을 체험한 작은 나라, 약소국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제국이 사실은 수많은 민족들을 멸망시켰고 또 수많은 민족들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했는데 거기서 살아남은 민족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우리가 아람인들이라든지 이스라엘인들이라든지 이렇게 몇몇 소수의 민족이 있는데 거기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특히 자기의 종교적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살아남은 굉장히 독특한 민족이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인류 역사를 좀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특징이 조금 객관적으로 이제 잡힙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탈출하면서 자기네 이제 정체성을 굉장히 강렬하게 만들었고, 그다음에 신아시리아 제국의 나라가 분단된 다음에 북이스라엘이 망했고, 그다음에 신바빌로니아 제국의 남유다가 망하면서 나라가 이제 망하고 유배를 갔습니다. 이제 개신교에서 포로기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에 유배 갔다 와가지고 이제 페르시아 제국 시대에 제2성전기를 세우고 그리스 시대에 헬레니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요 나라들이 이 고대 근동이 거대한 제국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 거대한 제국들의 성격을 우리가 좀 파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고대 근동 세계에 큰 영향력을 미쳤고, 그리고 이스라엘도 이 영향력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상에 존재하던 나라였습니다. 작은 나라였고 자기네들이 살기 위해 가지고 외교도 했고 전쟁도 했고 무역도 했고 하여튼 다른 나라들과 비슷한 일은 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자기들의 독특한 종교적인 아이덴티티도 갖고 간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좀 특이한 면이 있는 나라죠.